아, 아쉽게 해가 반대쪽이라서 지금 앞에 그네 타고 계신 분은 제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딸과 더 이상 소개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동네 놀러와! 제가 지금 찾은 곳은 안동 시민들도 아직 그렇게 많이 알지는 못할 거예요. 달그네가 있는 가곡저수지, 가곡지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출발!
Jamendo dot com. Jamendo dot com.
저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한 바퀴 쭉 돌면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예, 지금 보시면 여기 물 위에
Jamendo dot com.
길이 있어서 안동의 그 성선 수상길의 느낌, 그런 느낌도 살짝 가져가네요.
Jamendo dot com.
물 밑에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소나무 보이시죠? 어, 요런 그늘이 있어서 걷더라도 그렇게 더울 것 같진 않아요, 여름에도.
Jamendo dot com.
구독은 사랑입니다.
이 사모님이 참 순진해. 착하고.
하하하. 옆에 보니까 강아지들이 이게 반겨주는 건지 집을 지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꼬리는 흔드는 것 같은데 화나 있는 것 같고, 옆에 농장이 있는데 이 농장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건지 요렇게 예쁜 모형도 있고요. 길 자체가 이런 길을 걸으면 대부분 좀 심심한 편인데 그렇게 뭐 심심하지 않네요. 어, 여기 풍차도 보인다.
Jamendo dot com.
이렇게 바닥에 재밌는 문구들이 있습니다. 남자는 전부 속이 검해요. 금지. 자세히 보아야 이쁘다. 가일마을도 그렇다.
Jamendo dot com. Jamendo dot com.
멀리서 바라본 달그네의 풍경입니다. 예쁘죠?
Jamendo dot com.
아, 아쉽게 해가 반대쪽이라서 지금 앞에 그네 타고 계신 분은 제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딸과 더 이상 소개하지 않겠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어, 이 달그네를 어른이 타도 재밌네요. 야, 특히 그 연인들이 와서 나란히 앉아서 타면 그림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우리 가족도 함께 타고 있어요.
Jamendo.com.
와, 삼백 년 된 회화나무가 있네요. 나무에 그림도 그려놓았어요. 오우, 너무 커, 너무 커. 아, 이곳이 항일 구국열사 권오설 선생이 태어난 곳이네요. 독립운동 건국훈장을 받으신 권오설 선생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요. 가까운 곳에 하회마을이 있어서 하회마을 가시는 분들 잠깐 들려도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안동 시민들 나들이하기 좋고 가족과 함께 시간 보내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어우, 달그네는 연인이 함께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 역사도 배울 수 있는 곳이네요. 어쨌든 꼭 들려보시기 바랍니다.